자, x제곱의 계수가 a인 2차 방정식에서 우리가 근을 구했는데 어떤 2차 방정식을 구했어. 2차 방정식이 있는데 근을 구했더니 3과 5인 거야. 그럼 3과 5가 나오는 2차 방정식을 생각을 해봐. 그럼 3이 나오려면 x-3이 인수로 있어야 되고 5가 답이 나오려면 x-5가 있어야 되겠지. 그러니까 이런 식을 이제 거꾸로 생각을 하는 거야. 식을 보고 근을 찾는 게 아니라 근을 보고 식을 찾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 앞에 어떤 숫자가 있어도 될까? 있어도 근을 구하는데 상관이 없지. 왜냐면 이 괄호가 0인 걸 보는 거기 때문에 여기 어떤 숫자가 있어도 상관이 없어. 이렇게 두고 이걸 전개했을 때 식은 어떤 모양인가? 마이너스 8x 플러스 15는 0 이렇게 되는 식인 거지. 근데 우리가 요거 한 줄 하는 것도 좀 별로야. 그래서 여기서 바로 식을 찾는 거는 어떻게 하면은 이 식을 바로 찾을 수 있을까? 3과 5가 근이야. 그럼 이 두 근이 여기에서 왔단 말이지. 그럼 얘네를 더하면 여기가 된단 말인 거야. 그래서 여기에는 두 근의 합을 써주면은 되겠고, 상수항은 둘을 곱해서 나왔지. 그래서 상수항에는 두 근의 곱을 써주면 되겠다라고 생각한 거야. 시켜보자. 다은아. 자, 2차 방정식이 근이 2와 7이야. 그럼 자, 최고차항 K라고 할 때 x제곱하고 1차항 계수 누구 나와야 돼? 9. 근데 9만 나오면은 되나? 보니까 근이 3, 5인데 둘을 더해서 부호가 마이너스지. 그치? 그래서 부호를 마이너스 써가지고 해야 돼. 정현이 14 나와야지. 얘들아, 잠 깨라, 알겠지? 그래서 근을 보고 식을 바로 찾을 수 있어. 알겠죠? 근데 문제에서 얘가 두 개의 근이 아니라 중근이 나왔다고 하잖아. 그럼 중근이 만약에 3이라고 나왔어. 그럼 중근이 나오는 식은 완전 제곱이 0이다잖아. 그럼 여기 누가 들어가야 돼? 아림이? 그렇지, x 마이너스. 이렇게 근만 보고 식을 바로 할 수 있어. 그리고 여기 k 꼭 붙여줘야 돼. 선생님 여기 a 안 쓴 이유는 알파랑 좀 헷갈려갖고 안 썼어. 아무거나 써도 되고 요렇게 식을 만들 수 있다는 거야. 근을 보고. 그럼 73번 한번 풀어줄게. 73번 봅시다. 두 근이 마이너스 2랑 5야. 그리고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3이 2차 방정식을 이 꼴로 나타내세요. 봐봐. 인수분해 된 꼴이 아니라 전개된 꼴로 나타내야 돼. 그럼 근을 보고 식을 쓸 때 x제곱 있고 두 근의 합 누구지? 3에서 마이너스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10. 그리고 최고차항이 누구냐? 가장 차수가 높은 계수가 마이너스 3이래. 전체 괄호하고 씌워주는 거 잊지 말자. 그래서 이꼴로 여기 괄호 없지요. 그래서 다 전개를 해서 쓰면은 얘가 A, B, C다. 자, 여기서 이 두 개의 차이점을 한번 봐봐. 여기서 두 근을 우리가 알파, 베타라고 해보자. 그럼 이 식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누구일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우리 아까 배웠던 거를 보면은 K를 앞에 쓰고 요렇게 했을 때 여기에 두 근의 합이 있었지. 그지? K로 묶어냈을 때야. 냈을 때. 그 말은 2로 묶어냈다는 건 2로 묶어냈을 때 그때의 식 여기를 봐줘야 돼. 그래야 요 식을 인수분해해서 적어서 알파 베타가 나오는 거잖아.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2가 되는 거야. 요 식에서는 앞에가 1인 거지. 그럼 바로 알파 플러스 베타가 누가 되는 거야? 4가 되는 거지. 그치? 근데 여기서 2로 묶어내는 게 약간 조금 헷갈릴 수 있어. 왜냐면 여기다가 만약에 숫자가 3분의 1 이렇게 돼 있다. 우리 친구들이 약간 헷갈려 할 수 있거든. 그럼 자, 양변을 2로 나눈다고 생각해봐. 양변을 2로 나누면 x제곱에다 얘 누구 돼? 6분의 1x. 2로 나누면 3 이렇게 되지. 2로 나눈다는 건 2분의 1을 곱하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요렇게 해서 두 근의 합을 찾을 수도 있어. 그래서 아예 나눠버려도. 알겠지? 그게 더 편하지. 아예 나눠서. 그럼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이거 이건데 앞에 10이인데 얘가 꼴 보기 싫은 거야 이게. 그럼 이걸 어떻게 버려? 없애버려. 양변을 10으로 나누자. 이때 두 근의 합은 10분의 A. 이게 이제 합이 되는 거지. 마이너스 빼고 내 합을 구했더니 마이너스 10분의 3이야. 합이 마이너스 10분의 3이야. A가 3 아니지. A가 마이너스 3 돼야 되겠지. 합이 10분의 A니까 A는 마이너스 3. 그 다음 마이너스 10분의 1이 마이너스 10분의 B인 거잖아.
그래서 이때는 b가 1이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2가 됩니다. 합할 때 부호 조심하면 되고, 마이너스 2분의 1과 3분의 1을 더해보자. 마이너스 2분의 1과 3분의 1을 더하면 마이너스 6분의 3 더하기 6분의 2, 마이너스 6분의 1이 이제 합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곱을 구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3분의 1, 마이너스 6분의 1 똑같이 얘가 이제 곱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계수가 x제곱에 계수 6인 2차 방정식 6하고 이렇게 돼야 되잖아. 그래서 x제곱 합에다가 부호 바꿔서 그 다음에 곱은 그대로, 그 다음 6을 나눠주니까 이렇게 되겠죠. 답은 4번이 됩니다. 됐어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77번부터 할 건데 일단 77번만 풀어보자. 한 문제씩 하자. 77번만. 자, 77번 같이 봅시다. 2차 방정식인데 중근 1을 가질 때 중근하면 떠오르는 생각이 d가 0이다. 그 다음에 x도 떠오를 수 있어. d가 0이니까 2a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얘가 0인 거니까 요게 중근이 되는 거지. 그리고 식으로 쓰면 어떻게? 완전 제곱은 0. 요렇게 세 개 다 써놔. 중근하면 떠오르는 게 아직까지는 요렇게 세 가지가 있어야 돼. 다양한 풀이가 있고 모든 풀이가 푸는데 시간이 그렇게 차이가 나진 않아. 그럼 중근을 가질 때 식을 찾아야 되니까 나 같으면은 첫 번째 걸 쓰겠어. 그럼 중근이 1이다 라는 식은 x-1의 제곱은 0이 있는데 여기 앞에 2차 항의 계수가 오는 거잖아. 2차 항 계수 누구야? 4. 여기 4가 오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는 0 해서 p가 마이너스 8 그래서 q가 4다. 이렇게 찾을 수 있다. 식으로 찾으면. 그럼 다른 방법도 해보자. 그럼 이 생각했을 수도 있어. 얘가 어쨌든 완전 제곱이 돼야 되는 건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2x, 2x가 된다. 그러면 2x에다가 여기 누가 와야 근을 구할 때 1이 근이 될까?
마이너스 누구? 1이 올까? 2가 올까? 마이너스 1을 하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면 근이 2분의 1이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2가 와야 돼. 이렇게. 그러면은 2x 마이너스 2의 제곱이 0이 되어서 x는 1 맞지? 요거 전개해도 똑같이 나올 거야. 그 다음 근의 공식을 이용을 하면은 근의 공식은 2a분의 마이너스 p 풀마 루트 0. 그러니까 이게 중근인 거지. 얘가 1이다. 그래서 p가 마이너스 8이다. 이렇게 해도 p가 바로 나와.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